우리는 이 사 장에서 순금 등대에 대한 우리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 순금 등대, 그 위에 대접이 있고, 그리고 그 대접에서 이 관이 나와서 이 촛대들을 이 이제 채공시켜주는 그 모습을 보게 되고요. 또 이 대접에는 이제 양쪽에 있는 감람나무가 그 대접에다가 왼쪽 나무 또 오른쪽 감람나무 가지가 그 대접 그릇에다가 이 감람유를, 이 골든 감람유를 이제 집어넣는 그, 그 모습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우리가 말씀을 어제 배웠었을 때에는 그것이 바로 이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이야기다. 이, 그 성전을 기초로 해서 구약과 신약, 바로 어, 이 모세와 그리고 예수님에 의한 이 구약에는 성전 중심이 그 제사와 경배를 통해서 나타났다면, 신약에서는 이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이제 교회가 나타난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그렇게 말씀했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은 두 가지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지요. 보니까 날아다니는 두루마리와 에바 속에 있는 이 여인에 대한 이 환상에 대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겠느냐 하는 것이지요. 오늘 일 절에서도 사 절의 말씀 보니까 날아다니는 이제 이 두루마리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두루마리 크기는 얼마가 됩니까? 이십 규빗이요, 십 규빗이다. 길이가 이십이고 그 넓이가 이제 십 규빗. 그러니까 십 미터, 오 미터짜리의 이, 이 두루마리를 보게 됩니다. 그럼 이 두루마리에는 뭐가 있었, 있었죠? 보니까 그 안에 글씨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글씨가 그 두루마기에 있고, 이 글씨에 쓰여진 대로, 두루마기에 쓰여진 대로의 심판하고 있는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두루마기는 뭐냐면 인간들 심판하는 심판의 잣대, 그 판결문이라고 볼 수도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두루마리가 그 이 판결문로 써졌던 그 말씀, 그것이 뭐냐면 그 심판의 대상이 도둑질한 자와 맹세한 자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 도둑질한 자는 뭐죠? 이 도둑질한 자라는 의미가 뭘까요? 부정하고 그리고 악을 조장하고 그냥 인간의 마음에 선한 것을 빼앗아버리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해주신 말씀을 인간에서 뺏어간 그 모든 것을 이 도둑질한 자들은요. 그 인간으로 하여금 범죄케 한 이 모든 것, 이것을 이 도둑질한 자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맹세한 자가 누굽니까? 맹세는 뭐죠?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 살겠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이, 이 두루마기가 그들에게 적용이 돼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는 자와 이 도둑질하는 자들, 그 집에 머물면서 그것을 갖다 다 살겠다라고 사절에 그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날아다니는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이 심판하는 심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은 온 세상 사람들에게 이제 나타내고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거를 갖다가 그냥 이 땅에서 누게 들려진 게 아니라 하늘에 날아다니게, 하늘로 날아다니면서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고, 그 알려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나 이 심판이 적용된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들에게 자기 자신의 한 일, 할 일들, 그리고 자신이 심판할 이 모든 것들을 다 알려주시잖아요. 우리 주님이 하신 일이 바로 그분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심판할 때 이렇게 뭐 속임수라든지 뭐 알려주지 않은 것에서 심판하지 않습니다. 다 알려줘요. 심판하기 전에 알려주고, 또 알려줘서 만약에 그들이 돌아오면 우리 주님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연기하시고 참고, 또 만약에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면 하나님 그 죄에서 돌이킨 그들을 갖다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용서해 주시고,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다 일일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에게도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그 종들에게 말씀하지 않고서는 은밀히 행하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두루마리를 하늘에 핀 거예요. 아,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만 그렇게 합니까? 아니지요. 하나님께서는 이 적용한 것이 누구에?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니느웨 같은 경우도 요나를 보내서 심판을 예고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돌아, 돌이키니까 우리 주님께서 그 용서해 주시는 거고. 그리고 오늘 우리 주님 심판하기 전에 애굽이라든지 그 이, 이 이웃 나라에 있는 모압이라든지 에돔이라든지 시돈이라든지 그리고 두로라든지 앗수르라든지 바벨론이라든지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 모든 나라들의 죄악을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심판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드러내놓고 우리가 속이는 게 아니고 숨기는 게 아니고 다 알려주고 공개하고 난 다음에 그 기준에 따라서 하나님 하신 말씀에 따라서 심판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날아다니는 두루마리의 환상인 것이. 자, 두 번째로는 에바 속의 여인입니다. 오 절에서 십일 절이죠. 이 에바라고 하는 것은요, 쉽게 말하면 이 우리가 얘기하는 한 말, 두 말, 큰 돼지요, 대. 큰 대를 얘기하죠. 근데 그냥 에바는 얼마 정도는 삼십육 리터, 삼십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 통입니다. 그 통에다가 이들은 곡식도 담고 기름도 담고 이게 저울추거든요. 저울과 같은 거, 우리나라 말, 대같이, 예, 그걸 갖다가 표준이에요. 아, 보니까 그 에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오늘 이 보니까 이 에바가 어때요? 에바가 이렇게 나오더라는 거예요. 에바가 나오, 나오는데 보니까 그 에바에 그 뚜껑이 있고 뚜껑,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 안에 여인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이 스가랴가 그 천사에게 묻잖아요. 그 때문에 천사가 그 에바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 이 에바는 모든 세상이 똑같다는 거예요. 모든 세상에 똑같아. 근데 뭐냐? 에바 뚜껑인 여인, 여인이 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 세상에 악의, 악을 담는, 악이 소유하고 있는 악을 오늘 지칭해서 이 에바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바는 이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에바 속에 한 여인이 앉아 있더라. 그렇게 칠 절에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 팔 절에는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해석해주고 있어요. 팔 절에 뭐라고 해요? 그 에바 속에 앉은 여인은 뭐라고? 죄악을 말한다. 땅의 죄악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바는 이 세상의 모든 지혜를 담는 이 보관의 저장소다. 악을 집어넣는 그런 보관의 장소다. 그렇게 여기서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바는 악을 담는 것이고 악의 상징이고 모든 악을 담겨진 그 그릇을 이야기하지요. 그리고 오늘 보니까 그 에바통과 함께 두 여인이 나타나서 학의 날개를 가지고 이 에바통을 들고 어디로 가죠? 저 시날로 가더라는 거예요. 시날로 가서 거기서 그 신전이 지어지면 이 에바통을 거기다 모셔놓으려고 하고 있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날이라고 하는 그들이 얘기하는 신전이 완공되면 이 신전이 어느 어디죠? 에바. 에바가 모셔 있는 곳.
그것이 시날이라 그랬고요. 이 시날은 어딥니까? 여러분 시날 평지 알지요? 이 바벨탑이 세워졌던 그곳. 이 사람들이 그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그죠? 하나님이 명하신, 응? 정말로 모든 족 흩어 살아니까 우리 흩어짐 면하고, 우리가 비로 말미암아 죽음을 면하자고 해서 바벨탑을 쌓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어긴 그들의 본, 도, 어, 본산지가 아니에요. 거기서 우리 인류가 흩어졌고요. 또 그것을 중심에서 나타난 것이 어디? 바벨론이거든요. 바벨론. 이 바벨론 하면 이 죄악의 온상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죄악의 온상. 그래서 계시록 십칠 장 오 절이나 십팔 장 이 절의 말씀 보면 이 바벨론이요, 음녀가 이게 심판받을 처소를 얘기하고요. 또 오늘 이 바벨론을 향해서 계시록 십팔 장 이 절에는 죄악의 처소, 귀신과 더러운 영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 모여있는 곳, 이것을 갖다가 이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무엇을 얘기하는 거죠? 이 바벨론이라는 것은 이 에바라고, 에바가 가서 있어야 될 그곳, 그 모여진 신전, 거기서는 어때? 이 죄악의 상징한, 죄악의 생산되는, 죄악의 도성이라는 거예요. 죄악이 숭상되는 바로 그곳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이 말씀을 왜 이 얘기해 줄까요? 이 에바의 모습을 얘기해 줄까요? 에바는 어떤, 어떤 것이라 그랬어요? 그 안에 보니까 죄악이 있더라. 죄악을 담아서 집어서 보관해서 이 신전에다 갖다 놓는다는 거지요. 그럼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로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에게 죄악을 하나님께서 걷어가신다는 얘기. 오늘 학개하고 이스가랴는 같은 시대 사람들이잖아요. 그 학개를 통해서 하나님 성전 지으라고 이제 명령하고 그 백성들의 마음이 일어나니까 이 다리오 왕 이제 유월에 이십사 일에 성전 지으라는 이 명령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나서 오늘 이, 이 스가랴는 언제 이 계, 이 계시를 또 받아요? 그걸 지나서 팔월 달에 이 계시를 받아서 오늘 이 사람들에게 확증시켜 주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이 죄악을, 우리의 죄악을 이제 담아서 멀리 바벨론에 우리가 포로로 갚여 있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그 말씀 보니까 화성나무, 우리 하나님께서 성전 짓겠다고 그것에 와서 다림줄로 하고, 그리고 그 다림줄로만 가지고 성전이 아니라 너무 많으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분이 직접 그 예루살렘 성곽에, 성곽에 불이 되어 주시고, 그리고 이 더러워진 이 여호수아 대제사장의 옷을 벗겨서 거룩한 옷으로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그 성전 어떤 성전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약과 구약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성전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성전, 하나님과 할 이 성전에는 어떤 일이 생겨지? 하나님은 항상 무엇으로 지배하세요? 말씀으로 지배하시잖아요. 이 말씀으로 지배한 이 두루마기를 보여주면서 말씀 안에서 뭐가 제거됐기 때문에, 악이 제거됐기 때문에 거기에는요 순 황금 오일이 그 불이 밝혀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님께서 다스릴 그곳에서는 악이 제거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악은 담겨서 어디 이제 저들의 한 곳에 보관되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 악이 없어진 것을 이야기. 물론 여기 있는 말씀 보면 악의 날개가 달린 두 여인에 대한 이 해석을 본문에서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보면 이게 무엇을 얘기하죠? 악을 나누는 여인이에요. 이 악을 전도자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영이 있고 주님이 다스리는 곳에는 악이 있을 수 있어요? 없지요. 없으니까 자기들이 어디로 가요? 자기들의 신전으로 가서 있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확대 보면요, 이 이와 마찬가지. 우리의 온전하고 깨끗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 성취되는 그때가 언제지요? 우리 주님이 재림하신 날. 보세요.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악을 도멸시켜 주셔서 정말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잖아요. 오늘 이번 주간에 이 고난 주간에 우리 죄의 악함과 더러움을 위해서 친히 지시고 골고다로 올라가시는 분 아니세요. 그래서 인간의 죄를 갖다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용서받게 만들고 죄가 물러가게 만들고 거룩한 자로 만들어 주었어요. 자, 그런데 이것이 온전해지려면 언제 온전해지죠? 죄가 우리 가운데 지배하지 못하게 되려면 언제 이루어지죠? 바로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이. 재림하시는 날에는 어때? 이 모든 죄악, 오늘 여기 보니까 이 도둑질한 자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복을 뺏어간 이 사단의 세력들, 이 더럽고 추하고 악하고 거짓말하고 이런 자들, 예? 이런 자들을 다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다 모아 모아 모아가지고 어디라? 천년이 차이까지 저들을 갖다가 음부에다가 넣어놓잖아요. 바로 이 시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악을 다 모아서 어디로 가? 예? 거기다가 집어넣고 어? 모아놓고 천년 동안 우리는 어떤 일이 생겨지? 이 땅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한단 말입니다. 그 상징의 모습을, 이 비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악이 없는 것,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 그래서 계시록의 말씀 보니까 이 두루마기를 빠는 자, 두루마기 세마포시잖아요. 그 죄가 없는 자, 이런 자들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우리 죄의 모습을 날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는 그런 자들이 참여하는 곳이 바로 어디냐면 우리 주님 만드는 천년왕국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것을 상징적으로 보이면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 땅에는 하나님 말씀이 세워지는 거예요. 말씀에 따라 심판이 이루어졌고 말씀에 따라 그 땅에 죄가 없어지고, 그리고 거기에는 어떤 일이 거룩한 제사장이, 거룩한 제사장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환상에 보면 어떤 일이 생겨지지요? 오늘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 대제사장이 금관을 가지고 금면류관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이 뭡니까? 최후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나타나 주셨어. 우리의 왕으로, 정말 우리 참된 제사장으로 우리를 다스리는 그 나라를 보여주고 있는 그 환상 아닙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 성전 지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오늘 이 일들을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독려하고 있는 거예요. 그 성전 짓고 있는 그 중에 이 말씀을 독려하면서 우리가 건설될 이 예루살렘 성전은 주님이 다스리고 악이 없어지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 우리의 메시아가 오셨어. 그분이 다스릴 나라. 그게 기투성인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거든요. 주님이 다스린 나라는 죄가 없어요. 악이 없어요. 악이 물러가는 그 땅. 바로 이 에바 속에 죄는 전부 담아서 이 납으로 뚜껑을 닫다 그랬잖아요. 나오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나올 수 없는 곳으로 놓고 그들은 죄악의 곳으로 도성으로 옮겨놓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항상 주님 말씀에 견주어서 우리가 살고 오늘 이 고난 주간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정말 뒤돌아보면서 내가 주님 앞에 나의 두루마기, 두루마리는 책이고요. 오늘 날아다니는 건 두루마리고요. 두루마기는 우리의 옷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말씀 두루마리를 말씀에 있는 말씀대로 내가 살면 그 삶이 바로 다시 말해서 나의 두루마기가, 나의 옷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누구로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의해서, 그 말씀으로 의해서 죄는 우리에게서 떠나가고 하나님의 다스린 온전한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이라 그랬죠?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랬죠? 여러분의 성전에서 악이 제거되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 날려 돌아갈 십자가의 은혜가 나를 강권해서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님 나를 이끌어 주신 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의 의의 거룩한 성전을 이루는 거룩한 하나님의 전이 되는 주님이 온전히 다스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죠. 우리 마음을 빼앗는 것, 이 도적이라 그랬잖아요. 사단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 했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산 우리들, 아, 무엇이 우리의 마음이 도둑질 당하고 하나님 말씀 살지 못하면 알 수 있는 거지요? 오늘 말이니까 두루마리, 하늘로 날아가는 두루마리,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를, 우리의 마음을, 우리 심령을 날마다 깨끗하게, 우리 마음이 사단에게 도둑질 당하지 않게, 그리고 우리가 주님 믿겠다고 맹세한, 주님을 섬기겠다는 이 고백한 이 고백의 신앙이 변치 않게 해달라고 오늘 시간에 기도하고요. 이 고난주간 주님이 날 위해 돌아가신 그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나의 죄를 가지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우리 죄를 다 도말시킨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 날마다 더 거룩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성령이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